어제 만들어 놓은 커피박 퇴비예요. 그리고 이거 깻묵 액비인데 덮어놔야 되겠네요. 요것도 덮어놓을게요. 이거 이제 유튜브 공부하니까 이거 덮어놓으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아리 뚜껑이 없어서 이걸로 덮어놓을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이 깻묵 액비는 없어서 맞는 게 이걸로 덮어놓을게요. 이걸로. 이걸로 덮어놓고 항아리는 커피박, 이거는 깻묵 액비인데 지금 이렇게 덮어놨고요. 그 다음에 요게 커피박인데 퇴비인데 여기다가 깻묵을 섞으려고요. 깻묵을 섞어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어차피 커피박 퇴비 많이 있으니까 이게 가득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그러니까 섞은 게 커피박하고 부엽토랑 그 약순물이랑 그 다음에 저거죠. 깻묵을 가져와서 오늘 섞고, 그 다음에 얘도 덮어줄게요. 발효가 될 수 있게 그 온도 유지를 위해서 덮어줄게요. 네, 이게 어제 만든 커피박 퇴비예요. 부엽토랑 커피랑 섞은 거. 저는 한 주먹은 아니고요. 부엽토를 좀 많이 섞어줬고요. 물은 약순물 떠다가 넣어줬어요. 지금 여기에다가 저는 깻묵이 사온 게 남아서 깻묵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 깻묵에 부엽토를 넣어서 그냥 깻묵 퇴비를 만들고 싶은데요. 사실. 근데 지금 뭐 만들 수 있는 그릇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부엽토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래서 깻묵 퇴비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고 따로따로 다 사용해보고 싶거든요. 응? 파리다. 문 열어줬더니 아주.
빨리 문을 닫아야 되겠네요. 네, 가만히 있던 깻묵 퇴비를 다 이렇게 덜었고요, 여기에. 그래서 깻묵 퇴비가 많아요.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물 좀 부어주고 섞어줄게요. 물 떠놓은 거 약수 있거든요. 어제 다 안 써가지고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약수물을 뜨러 갈 수가 없거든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진통제 먹고 그랬거든요. 아, 진짜 완전 굴러다니고 기어다녔네요. 너무 아파서. 아, 진짜 좀 그럴 때 전화하면은 일일구 불러서 병원 갈 정도는 아니니까, 아는 병이고, 그러니까 그럴 때 아, 약 사다 주는 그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긴급약 돈을 주면. 오늘 뭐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너무 아픈데 아, 약국까지 가려니까 너무 진짜 멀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이거 이게 약수물이고요. 부어주겠습니다. 촉촉하게. 그리고 섞어줘야 되겠죠? 얼어서 어제 빨아서 널어놓은 장갑, 장갑을 끼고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섞어주고 있습니다. 이 커피박하고 이거랑 차이 되게 색깔 차이, 커피는 완전 까만데 이거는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건 없었는데 영상에서는 이거 완전 어, 커피박 오십에 아니지, 커피박 사십 아닌데 커피박 삼십, 어, 들깨 깻묵 삼십, 그 다음에 부엽토 이십이라고 해야 되나? 부엽토 이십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십오? 아무튼 거의 커피랑 반반인 것 같은데요? 반반 정도? 아니면 깻묵이 더 많을래나? 봐봐, 많죠?
깻묵 많이 넣었어. 항아리에도 깻묵 좀 많이 넣어줄걸. 그냥 이렇게 해줄게요. 아니, 이거를 다 사용하지를, 이거를 다 사용하지를 못할 것 같아요. 이게 조금씩만 사용하던 거다 보니까. 응. 응. 이거를 양파망으로 일단 묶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꽉 닫아 놓을 거예요. 그리고 한 일주일이나 이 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씩, 한, 한 달에 한 세 번, 네 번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커피박 들깨묵 퇴비예요. 이게 어떻게 잘 작용을 할지 모르겠네요. 좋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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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통 주운 건데 좋네요. 이 흙 같은 것도 섞을 때도 좋고 편하고 좋아요. 가볍고. 음. 주워 쓰는 게 좋은 거예요. 자원 낭비도 쓰레기도 줄이고. 짜라라라라 끝. 커피박 들깨 깻묵 일 대일 퇴비입니다. 부엽토 넣어준 열무맛, 열무밭이나 아니면 제가 진짜 심어보고 싶은 게 그 구조파라고 조선파 있거든요. 그 조선파를 좀 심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제 주운 이 화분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구조파를 심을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흙은 많으면 좋으니까 일단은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얘네 지금 물을 주고 일단 오늘은 많이 뭘 못해가지고 힘들어서, 아, 그래도 그렇게 아프더니 그렇게 아프더니 여기 나오니까 좀 낫네요.
이거 깻묵 방앗간에서 이천 원에 저 줬잖아요, 깻묵을. 근데 이 가마니도 가마니에다가 넣어줘, 넣어서 줬거든요. 요즘 가마니 값도 비쌀 텐데. 그래서 쪽파 좀 길러, 잘 길러가지고 선물해주고 싶어요. 추석 전에. 만약에 그때까지 좀 이게 쪽파가 좀 뽑을 만큼 나온다면, 아니면 그 이후에 선물하고. 그 제가 피해를 조금 주고 있는 여기 그, 그 화분 놓은 데에서 좀 가까운 거기에도 좀 선물을 해주고 싶고, 어제 과일 사온 거 나눠드렸는데, 아무튼 좀 뭐 같은 거 수확하면은 좀 나눠드리고 싶어. 재미로 수확하는 거니까. 일단 이거 묶어놔야 되겠다. 묶어놓고 지금 어? 물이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아, 물이 너무 부족하네. 물이 너무 부족하네. 물을 넣어야 되겠다. 물이 너무 부족해. 물이 너무 과즙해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 어제 보니까. 모-, 모자란만 못하다. 아, 어려워. 모자람. 근데 그 말이 맞지. 모자라면은 이렇게 다시 물을 넣어줄 수는 있지만 너무 많아가지고 막 그러면은 어떻게 해결 방법이 어렵지. 자, 응. 아, 이게 퇴비가 될 수 있을까? 봄에도 쓰고 하면 좋겠다. 어저께 씨앗을 엄청 여섯 개인가 주문했다가 취소했어요. 아, 뭐 하는, 화분도 없는데 뭐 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아, 진짜 홀랜드 막 엄청 주문했다가 미쳤나. 그리고 여기 한쪽 편에서 하는 거니까 음, 아직 농사 실력도 안 되는데 막 벌레 많은 거는 하면 안 되니까. 어? 돌이 있네? 돌이 어디서 들어왔을까? 응.
음... 아, 근데 나오니까 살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저 텃밭하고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텃밭 시작한 지 일주일 넘었나? 모르겠네. 오 킬로그램 빠졌어, 오 킬로그램. 엄청 살이 많이 찌고 있었거든요. 완전 인생 최대 몸무게. 그랬는데 지금 빠지고 있어요. 뭐 특별하게 맛있는 거 먹어서가 아니라 그냥 너무 무기력하니까 먹으면 졸리면 자고, 일어나서 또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밥 먹고, 먹으면 또 졸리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더니 엄청 찌더라고. 끝없이 찌더라고. 일단 묶어 놓을게요, 이거. 이 깻묵액비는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어제 만든 건데. 기포 같은 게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무슨 기포 같은 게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뽀글뽀글 뽀글뽀글 기포가 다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죠? 기포 올라와 있는 것 같죠? 내가 어제 모르고 난 열어놓는 건 줄 알고 열어놨더니 이게 발효가 더 잘 되는 건가? 음... 아니면 내가 부엽토를 많이 넣어서 그런가? 물이 적어서 그런가? 아무튼 물을 좀 보충해줄까? 음... 물을 또 보충해주면 다시 시작되는 건가? 어쨌든 오늘 약수를 못 들어가니까 좀만 보충해줄까? 음, 물이 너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음, 액비인데 음, 물을 보충해줘야 되겠어요. 약수물 보충 중이에요. 음, 조금 보충해줬는데 좀 더 할까요? 많지는 않은데 물이 어차피 물을 좀 더 보충할까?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래, 물 조금 보충하자. 물 좀만 더 보충해보자. 거의 꽉 찰 정도로 지금 티도 안 나네. 됐다. 됐어. 더 이상 하면 안 돼. 왜냐면 이 양파 그 방이 어, 넘쳐. 어떡해. 좀 덜 할 걸 그랬나? 이렇게. 음. 양파망이 깔아앉아가지고 저렇게 뜨거든요. 일단 덮어놔야 되겠네요. 물 너무 보충했네. 물 보충 많이 해줬습니다. 여기는 덮을 게 없어갖고 이거를 잘라서 덮을 거예요. 이걸 잘랐더니 넉넉하네요. 이렇게 길쭉하게 잘라줬고요. 얘를 일단 덮고, 이렇게 덮고 양파망이랑 같이 해서 이 흰 줄로, 어, 이 흰 줄로 묶어줄 건데, 음, 여기다가 구멍을 살짝 뚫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구멍을 살짝, 음, 아니 옆으로 숨 쉬어지니까, 옆이 약간 숨 쉬어지니까 그냥 그렇게 해야겠다. 그냥 구멍 안 뚫고 또 어디다가 써야 될지도 모르는데 이 비닐을. 음, 비닐도 마르고 닳도록 써야죠. 그죠? 한 번 쓰고 버리면 아깝잖아요. 정리를 해드리면 이거는 커피박하고 깻묵퇴비고, 이거는 깻묵 액비, 이거는, 이거는 깻묵 액비, 이거는 커피박 퇴비. 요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이게 너무 높이 올라왔으니까 얘를 내릴까? 얘를 밑으로 내릴까? 이게 깻묵 커피박 퇴비, 이게 깻묵 퇴비, 그리고 이게 커피박 퇴비. 요렇게 세 개 만들어 놨어요. 아니 근데 유튜브를 보면 너무 다 말이 달라가지고 아, 너무 헷갈려요.